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탄생전 참으로 의미 있는 대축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성모님에 관한 내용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전한 은총이 가득한 이여라는 인사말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오늘 우리가 엄숙하게 지내고 있는 이 전례의 중심에 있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가톨릭 교회의 대답, 곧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라는 대답은 갈라진 형제들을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아니, 그들과의 일치는 영원히 물 건너 갔다고 말해도 될 만큼 화를 북돋았습니다. 또한 많은 이들로 하여금 가톨릭은 우상 숭배에 빠져있는 종교라고 비판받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가톨릭 교회는 한 인간 마리아에게 무리수처럼 보이는 이 선언을 하고야 말았을까요? 오늘 우리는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라는 독특한 칭호로 구세주의 어머니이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 경의를 표합니다. 이 칭호는 은총이 그녀의 잉태 순간부터 마리아의 영혼을 가득 채웠고 따라서 마리아를 죄의 얼룩으로부터 보호했음을 의미합니다. 초창기 교회 때부터 많은 교부들의 가르침에도 전해지고 있는 바, 이 믿음은 오랜 세월 신자들 사이에서도 굳세게 믿어져 왔던 신앙이었습니다. 전통적으로 마음과 마음 속에서 믿어져 왔던 이 신앙을 1854년 12월 8일 교황 비오 9세가 신앙의 교리로 엄숙하게 선언하기에 이릅니다. 교황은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지극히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서 잉태되신 첫 순간부터 만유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부여하신 특별한 은총과 특권에 의하여 원죄에 조금도 물들지 않게 보호하셨다라고 선언하는 바이다. 이는 하느님께서 계시하신 진리이므로 모든 신자들은 확고하고 지속적으로 믿어야 한다.
그 근거가 바로 역시 똑같이 계시된 성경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가브리엘 천사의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라는 그 인사말 자체가 이 진리를 드러내고 있다 하겠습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 원죄에 물들지 않고 태어난 이는 아담과 하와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비오 9세 교황은 마리아께서 아담과 하와처럼 원죄 없는 상태에서 태어났다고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원죄 없는 상태에서 태어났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는 단 하나의 은총으로 죄로부터 보호받는다고 선언했습니다. 성모님은 아직 성자를 잉태하지 않으셨지만 그녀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인류가 얻을 은총을 미리 받았다는 것입니다. 곧 시간을 거슬러서 시간을 초월하여 잉태되는 순간부터 하느님께서는 성모님을 깨끗하게 하시고 원죄의 얼룩을 남기지 않으셨다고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이는 누군가가 눈으로 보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신학적 논리에 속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신앙의 논리인 것입니다. 믿음의 논리입니다. 예컨대 혹자는 왜 하느님께서 이렇게 하셨나요? 라고 의문을 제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대답을 해야죠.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의 두 번째 위격과 죄의 얼룩은 서로 섞일 수 없다고 대답해야 합니다. 곧 그리스도는 죄만 빼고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육화하셔야 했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만약 태어날 아기 그리스도가 그 어머니로부터 육신뿐만 아니라 죄까지도 물려받았다거나 죄의 얼룩과 섞여버렸다면 죄 있는 그리스도 혹은 죄로 얼룩진 그리스도의 구원이라는 문제가 생기고 맙니다. 그런데 구원의 핵심이 죄로부터의 구원이잖아요. 그러면 결정적인 모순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 신학적 논리에 의하여, 신앙적 논리에 의하여 곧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서 하느님과 우리 인간의 본성이 결합하는 데에 적합한 도구가 되려면 그녀를 모든 죄로부터 보호해야 했던 것입니다. 나아가 교회는 마리아께서 당신의 자유의지로도 이 은혜에 충만히 머무르셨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모님에 관한 이 믿음은 사실 너무나 방대하여 곧 원죄 자체의 교리만으로도 광범위하고 또한 마리아에 대한 이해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핵심을 보자는 것입니다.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육화에 있습니다. 육을 취하신 그리스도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왜 육화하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요. 육신을 취한 그리스도에 의한 우리의 구원 문제가 이 핵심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이 문제가 제기되었고 이 한가운데 마리아가 있기 때문에 교회가 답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가끔씩 내 이성을 훨씬 뛰어넘는 신앙의 문제에 대해서는 교회가 가르치는 그 가르침을 깊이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 오늘 천사가 한 말을 묵상함으로써 우리 눈과 마음을 복되신 어머니께 돌리도록 합시다. 나아가 우리 구원에 대한 마리아의 완전한 믿음, 완전한 희망, 완전한 사랑을 아울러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녀는 진정으로 인간 그리스도를 낳으신, 그러나 구세주 그리스도를 낳으신 원죄 없이 잉태된 그리스도의 어머니입니다. 그러니 언제나 마리아를 공경하는 마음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